에이아이가 전해주는 지금 나에게 맞는 선택. 두 가지 선택지 중에 어떤 선택이 나을지 고민이신가요? 선택지 A와 B를 각각 떠올리며 카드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. 오 초 뒤에 번호를 공개합니다. 각 번호에 해당하는 리딩을 들어주십시오. 자세한 리딩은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세요. 일 번. A는 여러분이 감정적으로 더 끌리는 선택이지만 결과적으로 후회가 남는 길입니다. B는 냉정한 선택입니다. 당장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결국 회복과 안정으로 이어집니다. 지금 당신에게는 순간적인 감정의 만족보다 스스로를 지키는 선택이 더 맞습니다. 이 번. A는 감정과 이성을 균형 있게 다루며 상황을 회복하는 선택입니다. B는 감정이 흔들리고 상처가 반복되는 불안정한 흐름으로 보입니다. A 선택이 더 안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. 삼 번. A는 현실적인 성과와 배움을 주지만 감정적으로는 만족이 충족되지 않아 보입니다. B는 감정적 흔들림과 사기 저하로 발전이 어려운 선택입니다. 현실적으로 성장의 과정에 집중하는 A 선택이 더 유리해 보입니다. 사 번. A는 고통스럽지만 결국 진실에 마주하고 변화의 문을 여는 선택입니다. B는 평온해 보이지만 발전이 없는 선택입니다. 진짜 변화는 불편함을 직면할 때 시작됩니다.